초대박 믹스보이스 만들어버리는 방법 대공개해버릴 겁니다. 일단 오늘 알려드리는 게 되려면은요, 여러분들이 호흡을 과감하게 내뱉을 줄 알아야 됩니다. 마치 개처럼요. 요게 먼저 돼야 돼요. 그 다음에 뭉크의 절구처럼 턱을 내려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첫 번째로는 저음 가성을 내보는 겁니다. 이 소리가 아니라 두 번째로는 저음 가성을 길게 유지해주세요. 발음은 어발음으로요. 이때 손을 가슴에 대시고 가슴의 울림에 집중을 해주세요. 그리고 가슴이 꺼지지 않게 활짝 펴준 상태를 유지해줘야 됩니다. 세 번째, 아주 작은 소리로 고음까지 올려볼 거예요. 만약 작은 소리라도 고음까지 못 올라가게 되면은요, 반대로 고음부터 저음으로 내려와 주세요. 하품하는 것처럼 하면 돼요. 그 다음에 다시 위로 올라가 보세요. 요게 좀 자연스럽게 되면은요, 볼륨을 점점 강하게 내면서 음을 올려볼 건데, 이때 주의할 점이 볼륨을 크게 하면서 음을 올릴 때 턱이 닫히거나 혀가 움직이지 않게끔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이게 아니라 차라리 음이 올라갈 때 턱을 더 열어주는 게 더 좋아요. 만약에 이렇게 연결하는 것도 안 되면 피아노로 한음 한음씩 올라가 보세요. 제가 알려주는 것만 잘 지켜도 여러분 믹스 보이스가 분명히 될 겁니다. 잘 모르시는 거 있으면 저한테 연락주세요.